미안해.
이렇게
변명이 아니고 성혁아 행복하게 잘 살라고 보냈다고.
한쪽 다리를 쓸 수 없던 어머니는 폭력을 견디며 살았지만 집을 나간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좋은 부모 밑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는 입양기관의 말을 믿고 남매를 보냈죠. 하지만 그 믿음은 악몽이 되었습니다. 만 3살에 입양된 상혁 씨는 첫 번째 양부모에게 버려진 뒤 위탁가정을 전전했고 두 번째 양부모는 폭력과 수당을 목적으로 한 입양으로 법의 심판을 받았죠. 결국 16살의 상혁 씨는 혼자가 되었습니다. 자동차 정비 일을 배우며 삶을 이어갔고 자리를 잡을 무렵 또 한 번 절망에 빠졌죠. 양부모가 시민권 취득조차 해주지 않아 무국적자가 되었고 더 이상 미국에 있을 수 없었던 거죠. 37년 만에 한국에서 어머님을 만난 상혁 씨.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는 말만 믿고 보냈던 어머니의 가슴은 더 미어졌습니다. 상혁 씨는 입양기관을 상대로 싸웠고 긴 소송 끝에 일부 책임을 인정받아 1억 원의 배상을 받을 수 있었지만 미국에 있는 가족들과 또다시 떨어져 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저 사랑받고 싶었던 사람, 그의 이야기가 잊히지 않기를 바랍니다.